자, 케이티 두산 형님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저께 나 이거 형님들 오버 봤는데 이거 오버 안 나대. 아, 나 어저께 이거 오버 진짜 괜찮다 생각했는데 이게 언더가 나고 앉아있대. 자, 오늘 두산 선발 형님들 어빈. 아, 어빈 형님들 진짜 좋아요. 예, 최근에 기아 상대로 육 점 일 이닝에 일 실점에 키움 상대로 육 이닝 무실점, 여섯 경기 나와서 사 승 일 패, 방어율이 일 점 구팔. 예, 진짜 어빈은 형님들 어빈이다. 진짜 잘 던지고 있고, 헤이수스도 형님들 요즘에 미쳤죠. 예, 다섯 경기 나와서 일 승 일 패인데 이십육 점 이, 어, 이십육 점 이 이닝 동안 삼 자책점. 어, 방어율이 일 점 영일. 형님들, 형님 어제 이거 오버 가셨어요? 이백삼십 배? 어제 케이티 두산 오버 갔지 형님? 오버 존나 괜찮아 보이긴 했어. 어, 진짜로. 근데 최근에 헤이수스가 키움 상대로 어, 사 점 이 이닝 삼 실점에, 그 다음에 엔씨 상대로도 삼 이닝 일 실점. 아, 근데 헤이수스보다는 나는 확실히 어빈이 볼이 좋던데 보면. 아, 어저께 이백삼십 배 진짜 아깝네요 형님. 근데 이게 키움이 형들 방망이를 졸라 못 친대 얘네들이. 어, 얘네들이 지금 최근 다섯 경기 타율이 일 할 구 푼 사리다. 그 다음에 헤이수스보다는 솔직히 어빈이 형님들 더 솔직히 좋은 자원인 거는 팩트고, 그 다음에 오늘 잠실구장 게임이고, 뭐 크게 이변이 없으면 요 경기는 형님들 제가 볼 때는 어 그냥 두산 승적 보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주, 두산 승. 언어버는 어저께 그렇게 오버가 잘 보였던 게임이 어, 언더가 났기 때문에 솔직히 언어버는 좀 건드리기 부담스럽고, 헤이수스랑 콜어빈 둘 다 어, 투수전으로 나올 수도 있어서 언어버는 좀 건드리기 어려운 것 같고, 저는 형님들 두산 승 정도는 충분히 볼 수 있는 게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뭐 키움이 방망이 너무 못 치고 있기 때문에 두산 승, 언어버는 형님들 패스, 어, 그렇게 가는 게 저는 맞는 것 같아요. 자, 다음 경기 보겠습니다.
엘지 한화. 아, 두산 케이티가. 어, 어, 야, 네, 잘못 말했다, 잘못 말했다. 어. 두산 케이티, 케이티가 지금 방망이 존나 못 친다. 아, 네, 잘못 읽었어요. 자, 한화, 어, 한화 봅시다. 두산 승 보세요, 두산 승. 아, 저 새끼 저거 헤이수스 때문에 내가 키움이라고 잘못 이야기했네. 어, 엘지 보자. 아니, 오늘 형님들 요 경기 같은 경우에는 아니, 칠 점 오 점이 나왔거든요. 칠 점 오 점. 아니, 솔직히 이 경기가 칠 점 오 점 게임이 맞나? 야, 나는 이 경기가 형님들 솔직히 칠 점 이 점 게임은 아니라 생각하거든. 류현진 최근에 어 롯데 상대로 육 이닝 동안 사 실점 칠 피안타 좋지 못했고, 그 다음에 어 치리노스도 어 최근에 보면 이 점 일 점 실점하고 있고, 칠 점 오 점이라고 하면 그냥 닥치고 오버 때려도 될 만한 어 저도 게임이라고 생각이 들고, 류현진이 형님들 엘지 상대로 일단 성적이 좋기는 해요. 근데 나는 류현진이 이게 마, 맞으면 진짜 많이 맞는다 생각해. 나는 이 롯데한테 털리는 것처럼 뭐 육 이닝 던지면서 사 점 오 점 주는 경기들 나올 수 있거든. 나는 이 경기 오버 되게 좋아 보여. 칠 점 오 점이라면 어 좋아 보여요 저는. 그리고 이게 형님들 또 칠 점 오 점 오버가 어, 아 근데 이건 봐봐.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가 이거를 보는 명분이 중요한 거다, 얘가. 어, 명분을 보는 거잖아. 최근에 지금 엘지가 삼 대 이, 사 대 삼, 어, 이 대 일, 그 다음 일 대 이, 삼 대 오. 이 지금 최근 다섯 경기 형님들 거의 다 점수차가 많이 안 나는 경기들 해와서 이 투수 운영이 졸라 빡세요. 이 전부 다 일 점 이 점 승부했어 최근에. 이 한화가 한화, 엘지가 아니라 한화가. 한화 형님들 투수 운영하는 게 나는 쉽지 않을 것이다. 나는 그 생각 좀 들고, 그 다음에 엘지 같은 경우에도 어 계속 뭐 일 점 차 승부 좀 많이 했고 칠 점 오 점이면 나지 않을까 이 경기는. 그 다음에 엘지랑 한화 얘네들이 뭐 지금 뭐 방망이를 졸라 못 치고 있는 건 맞거든. 둘 다 일할 때 치고 있지만 어 사실 방망이 포텐셜이 엘지도 좀 있는 팀이고, 어 저는 형님도 과감하게 칠 점 오 점 오버 가는 게 맞다 생각합니다. 이 경기. 승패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사람들이 형님들 엘지 쪽 많이 보겠죠. 예, 엘지 쪽 많이 볼 건데 저는 엘지 승만큼이나 칠 점 오 오버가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는 게임. 어. 아니 저는 육 점 오인데 빤스까지 걸까요? 육 점 오면 진짜 빤스까지 걸만하지. 어. 어, 연승 가볼게 가볼게 가볼게. 요즘에 근데 야구 어렵다 형님들. 내만 틀리는 건, 아 그니까 야구 존나 어렵다 요즘에. 국일야가 더 어렵다. 메이저가 더 낫고 요즘에 저기 일본 야구가 흐름이 작년이랑 완전 바뀌어가지고 요즘 존나 어려워. 저, 이거 안전하게 가야 돼. 형님들 이거 롯데랑 키움 형님들 이거는 코멘트 해야 되나요? 아 진짜로? 아니 이거 형님들 코, 어, 이 코멘트 해야 되나? 이거 당연히 롯데 보겠지. 요즘에 박세웅도 형님들 공이 많이 좋아져가지고 뭐 김성기의 롯데자이언츠 지금 현 분위기라고 하면 롯데자이언츠 솔직히 장출이지 지금. 안 그렇나 형님들? 당연히 롯데 봐야죠. 롯데 지금 최근에 졸라 잘하는데 칠 승 삼 패. 롯데자이언츠 일마엔 어 정도 보는 게 맞죠. 이거 형님들 넘어갈게. 이거는 뭐 내가 볼 때는 내가 이거 키움 본다고 해서 키움 갈 사람도 없어. 요즘에 일 년 어렵습니다. 엔씨 기아. 오늘 기아는 황동하, 그리고 어, 엔씨는 라일리. 좀 어렵, 어, 좀 어렵긴 하다. 구 점 오. 아, 좀 어렵긴 해요. 아니 근데 아, 오버 형님들 좀 불안해요 나는. 왜냐면 이 라일리 때문에 좀 불안해. 라일리가 이게 꾸준, 어, 라일리 톰슨 임마가 꾸준하게 잘 던지는 유형이 아니라 완전히 캐리할 때는 영 점, 점수 줄 때는 사, 오 점 막 이런 느낌이라서 이 라일리 톰슨이 어떤 피칭을 할지 솔직히 알 수가 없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다 이 경기는. 그 다음에 임마가 이 이닝 대비 피안타율이 존나 작거든. 임마 삼십일 이닝 던졌는데 피안타 스물두 개밖에 안 돼요.
얘가. 그 다음에 삼십일 이닝 동안 삼진이 사십 개야. 그러니까 이 잘 던질 때랑 못 던질 때의 차이가 너무 많이 나. 어, 그래서 이거 언오버 못 건들 것 같은데요. 이 라일리 투구 스타일 때문에. 아, 저는 형님들 이거 언오버는 할 수 없다. 정말 너무 어렵습니다. 오히려 형님들 그냥 깔끔하게 어 기아 역배는 좋죠. 왜냐면 그렇죠, 그렇죠. 지금 이제 기아 선수들 돌아올 사람들 돌아왔고, 그 다음에 황동하 어쨌든 간에 선발 경험이 좀 있는 유형의 투수기 때문에 어 오히려 기아 역배는 좀 괜찮아 보이는데 구 점 오 점이라고 하면 이 경기 주력으로 오버는 나는 못 갈 것 같은데요. 이 경기는 뭐 기아 빠따 믿고 그냥 가는 거, 기아 역배 방어율 일, 아 저기 배당 일 점 칠칠짜리 어 빠따 믿고 가는 거 정도 말고는 이건 언오버도 못 가지. 이 구 점 오 오버 어째 가노? 이 라일리 만약에 호투해보면 답도 없는데 이건. 이거 언오버는 형님들 솔직히 패스. 어 근데 기아 역배는 가볼만하다. 지금 기아 방망이 형님들 또 살살 지금 좀 살발해지고 있어가지고 기아 역배는 해볼만하다. 왜냐면 엔씨가 라일리 말고는 솔직히 믿을 구석이 없어서 라일리 무너진다고 하면 그냥 경기 나와버릴 게임이라서 이런 경기도 형님들 기아 역마엔 이런 것들도 해볼만하지 않을까? 나는 기아 역마엔 같은 것도 좀 해볼만하다 생각. 기아 역마엔이 배당이 얼마지? 기아 역마엔? 이런 경기들이 살짝 역마엔 게임이기는 하죠. 기아 역마엔 역배. 기아 역마엔이 이 점 사오네? 약간 역마엔 좀 땡기는 경기다. 자, 마지막 경기 어, 삼성이랑 에스에스지. 오늘 삼성 원태인, 그 다음에 어, 에스에스지는 문승원. 형님들 요거도 언오버 형님들 조심하세요. 예, 문학야구장입니다. 여기도 형님들 뭐 삼성구장이랑 삼성구장보다 어찌 보면 더 심한 탁구장이긴 한데 에스에스지가 방망이를 잘 못 치고 어 그런 것 때문에 뭐 좀 그렇지만 형님들 이거 팔 점 오 점 문학야구장은 진짜 형님들 언더, 아 그러니까 언오버 건들기 어려워요. 그 다음에 이 오버 쪽을 많이 보는 구장이긴 한데 원태인이랑 문승원이 올 시즌에 형님들 출발이 상당히 좋은 우완 선발 대결이기 때문에 솔직하게 말해서 언오버 건들기 좀 어렵습니다. 예, 이 문승원이 요즘에 잘 던지더라고. 뭐 원태인은 형님들 말할 거 없고 방망이는 삼성이 지금 형님들 레알 잘 치긴 하죠. 오 연승이고 어, 팀 타율이 삼 할 오 푼 오 리 최근 다섯 경기 잘 치고 있고, 에스에스지는 방망이 형님들 완전히 내려받고 있습니다. 이 할 육 리. 아마 형님들 요 경기도 선택 하나 안 하나의 문제. 어, 지금 뭐 삼성 형님들 잘하고 있고 원태인 뭐 삼성 에이스니까 어, 거의 다 형님들 삼성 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네, 요 경기는 언어버는 형님들 좀 하긴 어렵다. 삼성 승이나 삼성 일 마인 정도에서 어, 저는 해야 된다. 그렇게 조금 판단이 듭니다. 요 경기는 어, 삼성 일 마인 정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형님들 실배팅 한번 가봅시다. 예, 실배팅 지금부터 저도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형님들 후원하시는 분들 천 개 후원하시면 오월 말까지 한 달 데이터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백 개 후원하시는 분들은 십 일 패키지 하고 있으니까 패키지 들어오실 분들 들어오시고, 오늘 실배팅 같이 가실 분들 형님들 들어오십시오. 저도 오늘 같이 사니까 예, 먹어봅시다. 배트맨에서 살게 그냥. 일단 표대로 사야 되지 않겠나. 표대로. 일단 단폴 사고, 어 단폴 하나 사고. 어 형님 지금 그냥 후원하시면 저희가 연장해드려요. 어 아마 끝날 거예요. 예. 그냥 형님 후원하시면 바로 어 연장되니까. 일단 형님들 나 단폴 샀대. 단폴 샀고 주력 일 조합이랑 이 조합 중에서 뭐 사야 될지 고민 좀 해보자. 아, 어떤 거 사야 되노? 나는 형님도 오늘 주력 이 조합 살란다. 오케이 오케이. 나는 오늘 형님들 어, 주력 이 조합 산다. 데이터 사신 분들이랑 패키지 하신 분들 참고하십시오. 나 오늘 주력 이 조합 사겠습니다. 주력 이 조합으로 한번 가보자. 이거 배당이 좋단 말이야. 오늘 주력 이 조합이. 요거에 만 오천 원. 나 샀다잉. 나는 이 조합만. 오늘 일 조합은 그냥 안 할래. 아, 근데 형님 내가 일 조합 안 한다고 해서 일 조합이 구데기라서 안 하는 게 아니라 그 내가 형님들한테 안전하게 베팅하는 방식 그걸로 내가 형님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저는 오늘 이 조합, 어, 이 조합으로.
이조합 샀어요. 이조합. 자, 국야, 어, 국야 좀 올려야 된다.